안녕하세요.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1% 수익률 차이의 놀라운 결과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. 이제 우리가 노후자금 준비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투자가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. 화폐가치 하락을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적정 수익에 투자가 들어가야 하는데 그 수익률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. 결국 우리가 어떤 상품을 골라서 그 상품으로 투자를 할 때 이 수익률에 대한 생각을 꼭 많이 하셔야 되고, 수익률을 높이거나 수익률을 높이기가 힘들면 수수료를 줄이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. 그래서 우리가 1%만 수익률을 높이든지 아니면 1%만 수수료를 줄여도 얼마나 큰 결과의 차이가 나타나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예정이에요. 또 앞으로는 이제 복리계산기도 자주 활용해야 돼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이게 초기에 어떤 상품을 어떻게 세팅하느냐 따라서 결과에 큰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초기에 세팅을 되게 잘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 부분도 한번 고민을 해보는 차원에서 한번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1% 수익률 차이의 놀라운 결과라고 해서 첫 번째 한번 보여드릴 거는 매달 우리가 30만원씩만 투자를 한다. 소득의 10%를 이렇게 투자한다 생각을 해서 40년을 투자한다고 생각했을 때 가정이에요. 그러면 40년이니까 우리가 30세부터 사회생활 시작한다고 치고 70세까지 소득이 있다 생각해서 매년 투자를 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는 거죠. 70세까지 어떻게 일하냐 뭐 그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저희 부모님 두 분도 다 일하고 계시고요. 또 노후에 이제 일을 멈추면 일을 멈추는 순간부터 급격히 늙는다 뭐 그런 이야기도 또 있잖아요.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길게까지 일을 한다는 가정을 해서 한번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30세부터니까 사회생활을 첫 시작하는 청년층이 되겠죠. 청년층 기준으로 요 기준으로 한번 돌려보면 이게 이제 복리계산기입니다. 앞으로 이야기 많이 할 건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먼저 간단히 좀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검색창에서 복리계산기 치시면 바로 이렇게 계산하는 곳이 나옵니다. 여기서 하나씩 넣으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적금으로 할 거냐 예금으로 할 거냐 내가 선택할 수 있고, 우리는 매달 소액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적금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월 적립액을 한번 정해 보시는 거예요. 10만원. 매달 10만원씩 투자를 하겠다. 그리고 적금 기간은 뭐 앞으로 40년을 한번 해보겠다. 여기 연으로 돼 있으니까요. 그 연 이자율을 어떻게 할 거냐. 연 이자율을 우리가 한번 7% 정도 보겠다. 8%를 하겠다. 뭐 여기 넣으시면 되는 거고, 월 복리로 하시면 됩니다. 단리랑 복리는 좀 다르잖아요. 실제로 계산하는 연복리랑 월복리랑 조금 차이는 있지만 흡사하게 갑니다. 그래서 연 이자율이니까 연 7% 수익률 할 때 이렇게 월복리로 그냥 넣으시면 돼요. 7%로 계산하고, 일반 과세냐, 세금 있으면 뭐 15.4% 떼시잖아요. 그리고 아니면 비과세냐, 이거 두 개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, 그냥 일반 과세로 계산해 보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요거대로 내가 막 마음대로 뭐 바꿔보면서 하시는 거예요. 계산하기 누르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죠. 금액을 좀 높여보고 싶다. 20만 원으로 이렇게 바꿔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, 뭐 이거를 8%로 바꿔봐도 되죠.
이거 뭐 30년으로 바꿔봐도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막 넣고 계산을 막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30년 후에 8%로 20만원씩 넣으면 2억 6천 정도가 모일 수 있겠다. 그 정도가 되는 거죠. 가능하면 30만원 정도까지 넣을 수 있게끔 한번 해보시면 좋죠. 처음에 소득이 좀 낮으시면 20만원 하시다가 소득이 좀 올라가시면 또 맞벌이 하시면 30 정도는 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40년을 투자한다, 7%로 투자한다 라고 했을 때 일반 과세로 하면 6억 9천 정도 마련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복리계산기를 좀 활용해 보시면 좋고, 요 내용이 아까 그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자료예요. 다시 돌아가면 자, 30만원씩 40년 투자 7% 하면 6억 9천이 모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수익률이 1% 올라갔다. 7이 아니고 8% 수익률이 난다. 연수익률이 그 정도 난다고 하면 계산을 해봤을 때 9억 1,400 정도가 나옵니다. 그러면 우리가 7%를 하냐 8%로 하냐 1% 차이에 9억 1천에서 6억 9천에 한 2억 2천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수익률을 1% 높일 수 있으면 그거 더 좋지만 만약에 그게 안 되면 수수료를 1% 좀 줄여서 수수료 1% 줄이면 그게 수익률 1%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렇게 수수료 1%만 우리가 줄여도 한참 시간이 지나면 2억 2천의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숫자로 보니까 2억 2천이 그냥 잘 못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 수중에 2억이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내 계좌에 2억이 딱 찍혔다. 얼마나 큰 돈입니까? 우리는 앞으로 자동화 수익을 추구할 거예요. 내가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투자가 되고 자동으로 시스템이 만들어지게끔 할 텐데 처음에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 따라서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작은 상품을 고르고 투자를 하면 이런 결과의 차이가 그냥 만들어지는 거다 이거죠. 시스템을 초기에 잘 만들어 놓는 게 매우 중요하다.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또 하나 예를 더 들어볼게요. 여기서 여러분이 힌트를 좀 찾으시면 좋은데 매달 우리가 20만원씩 70년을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0세부터 70세까지 우리 자녀가 태어나면 바로 이렇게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뭐 태아보험 뭐 10만원 뭐 그렇게 비싸게 하지 마시고 그 돈 아끼셔가지고 20만원씩만 우리가 투자를 해보자. 적금식으로 우리 자녀에게 자녀가 70살 될 때까지 계속 투자를 하는 거죠. 자녀가 성장하면 그때부터는 자녀가 투자하게끔 만들어야 되고 자녀가 성장해서 일하기 전까지는 부모가 해주면 좋죠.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우리가 7% 수익률이 70년간 난다 라고 가정하면 이 금액이 얼마입니까? 38억이에요. 여기서 힌트를 좀 얻으셔야 돼요, 여러분. 제가 차차 앞으로 설명할 거지만 우리 자녀를 부자 만들기 위한 플랜으로 이런 것들이 매우 효과적이다. 자, 38억이 나오고 이거를 수익률을 1% 높였을 때 8%로 간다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67억이에요. 그럼 단지 숫자 1 차이가 났는데 수수료 1%만 우리가 줄여도 자녀를 장기간 투자했을 때 38억하고 67억 차이하면 29억 2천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말이 29억이지 30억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.
숫자로 봐서 우리가 체감이 안 되죠. 이게 내 통장에 지금 30억이 찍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의 차이가 벌어진다. 이제 복리 때문에 그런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복리 수익률이 극대화되고 70년까지 늘어났으니까 우리 자녀는 이렇게 복리 수익의 극대화를 해낼 수 있고 수익률을 1%만 좀 높이든지 수수료를 1%만 줄여도 엄청난 차이가 난다. 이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. 이 부분은 매우 신경 써야 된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보면 노후자금 운용은 매우 긴 시간이 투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30년, 40년, 말이 30년, 40년이죠. 그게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? 남성분들 군복무 2년, 3년 하는 것도 그게 시간이 가요? 시간 안 가잖아요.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. 이 30년, 40년은. 그래서 작은 수익률 수수료 차이에도 나중에는 큰 결과 차이가 나타난다. 이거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어떻게든 수익률이 높고 어떻게든 수수료가 작은 상품을 찾으려고 애를 쓰셔야 돼요. 수익률 높이기 힘들면 수수료를 줄이자 말씀드렸고, 워런 버핏의 투자 이야기 한번 해보면 그 주주서한에 보면 이런 내용도 나와요. 헤지펀드 투자자들이랑 워런 버핏이 이제 수익률 시합을 한번 했죠. 헤지펀드는 액티브 펀드라고 해서 뭐 사고팔고 하면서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찾으려고 막 이렇게 노력하는 펀드들이고, 인덱스 펀드는 그냥 종합주가지수 따라가는 펀드예요. 워런 버핏은 난 인덱스 펀드에 투자할 테니 헤지펀드 투자자들은 요거 헤지펀드 가지고 해서 수익률 시합을 해보자. 10년 수익률 시합을 해본 거예요. 결과는 어떻게 됐다? 인덱스 펀드가 이겼다. 이게 시사하는 바가 사실 좀 큽니다. 뭐 난다 긴다, 뭐 아무리 주식 잘한다 이런저런 투자하는 것보다 그냥 종합주가지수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 하는 게 더 수익률이 높을 수가 있고, 또 여기에는 결국 수수료 차이가 반영이 된다는 거죠. 인덱스 펀드 수수료 매우 낮잖아요. 근데 이건 패시브 펀드라서 뭐 투자자가 특별히 해야 되는 게 아니니까. 근데 헤지펀드 이제 운영하려면 수수료가 많이 들겠죠. 펀드 매니저 수수료도 들어가고 뭐 공격적으로 사고팔고 하니까요. 결국 수수료 차이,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벌어진다. 수수료도 복리로 붙는 거예요. 계속 붙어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힌트를 좀 얻을 수 있다. 그럼 국내에서는 어떻게 될까요? 국내에서는 인덱스 펀드도 수수료가 조금 나오죠. 그럼 우리는 ETF라는 게 있잖아요. ETF 수수료 더 저렴하잖아요. 자, 그럼 펀드 대신 ETF를 해야 된다. 그런 결론이 나오죠. 자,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. 노후자금 투자할 때 1%라도 수수료 적은 상품을 고르면 나중에 큰 결과의 차이가 나타난다. 그리고 노후자금 마련은 결국 수익률과 수수료와의 전쟁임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. 수수료 작은 상품을 잘 찾고 그걸로 장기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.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